네, 안녕하세요. 물걸레 청소기 보여드릴 거예요. 트레이더스에서 구입했어요. 어, 일단 사와디카, 사와디카 무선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디엠 디 백육십육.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품을 조립을 했는데 너무 간단해서 뭐 조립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예. 일단 충전은 이 아답터로 예, 충전이 되고요. 지금 충전이 다 된 것 같으니까 일단 빼볼게요. 빼서 이쪽으로 갖고 나와 볼게요. 예, 이렇게 갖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예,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예, 서 있는, 이렇게 봉이 서서 있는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뭐 일반적인 물걸레 청소기는 이렇게 원형이 돌아가는데 이거는 앞뒤로, 앞뒤로 닦아주는 거고, 일반적인 건 이렇게 돌아가죠. 근데 앞뒤로 닦아주는 게 더 잘 닦여요. 구석구석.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봉, 봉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봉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요. 이렇게 올리면 딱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계량컵이 들어있는데 이쪽에 물을 넣는 거예요. 예, 이쪽에 물을 넣어서, 물을 왜 넣냐, 왜 넣, 넣, 넣냐면 여기 볼트 보이시죠? 볼트 풀면은 이게 빠져요. 그럼 안에 건전지가 들어갔거든요. 예, 그럼 여기에 물 분사 버튼이 있어요. 그러면 물 분사가 이 앞쪽에서 칙 하고 나와요. 그리고 이 물걸레 청소기는 버튼을 누르시면 앞뒤로 닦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물을 분사해 볼게요. 물을 분사하면 안 보이네? 어, 보일래나? 네, 이런 식으로 분사가 돼서 닦이는 형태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물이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게 돌아가는 형식이 발로, 발로 끄고 켜고 할 수 있고요. 이 돌아가는 형식이 어떤 식이냐면, 어, 와, 더럽다, 씨. 이런 식. 네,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누르면 버튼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꺼야 돼. 네, 이런 식으로. 여기 충전 코드 있고요. 그래서 물이 들어있는 상태로 버튼을 눌러서 청소하면서 이제 건조하다 물을 뿌려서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아, 잘 닦입니다. 이 물걸레 청소기가 동그란 원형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쭉쭉 앞뒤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앞뒤로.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의 물걸레 청소기가 때가 잘 빠져요. 아까 뒤에 보셨죠? 엄청 더러운 거. 예, 이게 때가 엄청 잘 빠져요. 때가 잘 빠지기 때문에 예, 굉장히 제가 추천하는 이 청소기입니다. 어, 이 트레이더스에서 샀고, 사와디카 어, 왕복운동 물분사, 예, 이런 식으로 예, 강력하게 물걸레 청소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